국민 풋살 앱 아이엠그라운드와 함께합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에이티와 퍼포먼스의 맞대결 십육 강전까지 두 팀이 진출했습니다. 자, 붉은색 유니폼의 AT, 형광색 조끼를 착용하고 있는 퍼포먼스입니다. 퍼포먼스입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하지만 옆쪽으로 크게 빗나갔습니다. 돌아서서 오른발 슈팅. 하지만 골레인은 잘 막아냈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앞쪽 공간까지 뚫어냈어요. 왼발 슈팅! 옆쪽입니다. 어, 자, 지금은 약간의 속도. 퍼포먼스 앞쪽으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왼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골! 첫 번째 골을 성공시키는 퍼포먼스입니다. 초반 분위기를 제대로 잡았습니다. 그대로 지나갔고 오른발 때립니다. 하지만 약하게 굴러가는 공. 뺏어냈습니다. 돌아서면서 두 선수 사이에서 왼발 공간 나왔어요. 왼발 슈팅! 옆쪽입니다. 아, 이번엔 좀 아쉬웠어요. 네. 앞쪽 한 번에 찔러줬습니다. 자, 공 끌어냈어요. 역습 될 수 있을지 왼발 슈팅! 살짝 빗나갑니다. 때문인지 확실히 조추첨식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살짝 띄워줬고요. 반대쪽 왼발 슛! 옆입니다. 아, 잘 막아냈어요. 이번에 앞으로 한 번에 자, 등질까요? 다시 주고 공간 열렸습니다. 오른발 한번 접고 뒤쪽 왼발 슈팅! 자, 골리노 선방이에요. 한 점의 리드를 지켜냅니다. 앞쪽 돌아섰어요. 일 대일 찬스입니다. 그대로 왼발 슛! 옆입니다. 옆쪽 그물 주고 있는데요. 다시 이지호 센터 서클에서 오른쪽 선택. 어, 꼭 걷어냈. 어, 자, 지금은 들어갑니다. 득점으로 인정됐습니다. 아, 자, 지금은 퍼포먼스의 추가 득점이고요. 김은수 선수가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송명근 뒤쪽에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고요. 다시 송명근 오른쪽에 초, 초현민과 주고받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자, 공간 열렸는데요. 슈팅을 할까요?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자, 연결됐고요. 하지만 clearance 바깥으로 차냅니다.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기 때문에 송명근 선수가 앞쪽으로 최대한 전진을 해서 선수들과 공을 주고받고 있고요. 다시 뒤쪽으로 공간 열렸어요. 오른발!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공 지켜냈어요. 오른발! 오, 열렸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역습으로 전개, 왼발 슈팅! 이번에 뒤쪽으로 다시 송명근 앞쪽으로 연결해줬고 그대로 슈팅! 어, 이번에 헤더가 살짝 벗어납니다. 하지만 좋은 공격 시도였습니다. 앞쪽에 수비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역습을 조심해야 되는데요. 오른발로 세 번째 골! 김은수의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이제 스코어 삼 대 영. 팔 강으로 가는 길이 더욱더 가까워졌습니다. 퍼포먼스 한번 접었고 다시 뒤쪽에서 반대쪽 선택, 공간 열렸어요. 오른발 슛! 다시 막아냈고 다시 슛! 옆쪽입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퍼포먼스와 에이티의 십육 강 맞대결, 퍼포먼스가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팔 강전에 진출합니다.